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0월 29일, 각 띠별로 하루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기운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되시죠? 그럼 함께 오늘의 행운을 확인해보세요. GD. 자신의 열정과 노력으로 귀한 사람까지 얻게 되고 계획하던 일들이 매끄럽게 진행되겠군요. 아직 부족한 점은 있으나 재물에 한 발자국 더 다가설 수 있으니 기분이 좋네요. 1996년생. 와우, 오늘만큼은 행복한 당신. 내가 원하면 든든한 후원자를 만나니 무슨 어려움이 있을까요? 완벽한 도움을 받거나 연인의 사랑으로 마음이 안정되고 기쁜 하루를 보내겠군요. 1984년생. 와우, 오늘은 생각지도 않은 데이트 신청을 받는다던가 나의 인기가 치솟는군요. 소극적인 자세는 금물. 자신있게 나의 장점을 어필해보세요. 해피한 시간들이 예상되네요. 1972년생. 계획하는 모든 일이 순조로워 좋은 결과를 맺겠군요. 결단력과 에너지가 넘치니 멈추지 말고 앞으로 정진해 가세요. 자신이 원하는 소기의 목표를 달성하기 참 좋은 날이에요. 1960년생. 아. 예정에 없었던 손님의 방문으로 뜻하지 않은 지출이 있을 수 있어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지출의 규모가 클 수 있으니 주머니 사정을 각별히 신경 써야겠군요. 1948년생. 우와, 오늘은 어디를 가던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가볍게 등산하는 것은 물론 사랑하는 사람과 드라이브를 하는 것도 문제없으니 오늘만큼은 여유를 즐기세요. 1936년생. 모임 약속이 있거나 외출이 계획되어 있다면 취소하는 게 좋겠어요. 오늘 하루는 얌전히 보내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하니 일찍 귀가하시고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세요. 소띠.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면서도 게으름으로 시간을 낭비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을 헤아리기 힘든 하루이군요. 재정비에 힘쓰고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할 때이군요. 1997년생. 시간이 된다면 잠시 드라이브나 여행을 떠나보세요. 친구나 애인과 부담없이 떠나는 단거리 여행에서 커다란 행복을 느낄 거예요. 오늘은 일이나 학업에는 집중이 되지 않는군요. 1985년생. 오늘은 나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는군요. 그동안 계획했던 일들에 대한 진행이 원만히 이루어지네요. 통신 관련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매우 큰 상이나 업적을 남길 수 있겠군요.
1973년생. 노력한 만큼 이익이 생기겠군요. 모처럼 에너지가 넘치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순간이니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보세요. 가정에 경사스러운 일도 생기겠군요. 1961년생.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잘잘못을 따지느라 시간과 감정을 허비하지 마세요. 이기려고 한다면 더 승산이 없으니 언성을 높이기보다는 대화로 풀어나가세요. 1949년생. 여행을 떠나기 아주 좋은 날이에요. 가뿐한 마음으로 가까운 산책로를 걷는 것도 좋지만 한두 시간 떨어진 교외로 나가 시간을 가진다 해도 완벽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1937년생. 오늘은 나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보내보세요. 평소에 앞만 보고 달렸다면 주변을 둘러보는 시간이 필요하니 당신의 따스한 온기를 사랑하는 친구, 가족, 연인에게 전해보세요. 범띠, 호랑이. 문제가 있다면 빨리 핵심을 파악하세요. 처음에는 분주하고 대단해 보일 것이나 결과는 허무할 정도로 형편없을 수 있겠군요. 후회를 방지하려면 시작과 끝맺음을 확실하게 하세요. 1998년생. 와우, 오늘은 돈이 나를 따르는 날. 용돈이나 월급을 받고 거래에서는 상당한 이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의 날이군요. 단, 이성과의 말장난이 큰 다툼으로 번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1986년생. 오늘은 애정 운이 잠시 저조하군요. 연인과의 약속은 내일로 미루고 나 자신을 위해 시간을 보람되게 활용해보세요. 열심히 움직이면 능력을 인정받고 칭찬받을 일이 생길 거예요. 1974년생. 몸이 바쁘고 힘든 가운데 거래 물량이 대량으로 이루어지니 상당한 이익을 올릴 수 있겠군요. 하는 일에 보람을 얻게 될 것이나 가정에 근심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1962년생. 좋은 소식이 오기만을 기다리기보다 내가 먼저 주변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어야 해요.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해요. 1950년생. 지금 상황이 위태로운 느낌이 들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하는 것보다 무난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계획했던 일들을 추진하기에 적합하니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진행하세요. 1938년생. 손님에게 감기를 옮거나 좋지 못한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오늘 누군가를 만나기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겠네요. 아쉽지만 초대하거나 방문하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세요. 토끼띠. 자만심과 독선적인 행동을 특히 자제하세요. 오늘따라 식구들 간에 마찰이 생길 수 있어요. 배가 산으로 가야 할지.
바다로 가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1999년생. 오늘은 평범함 속의 행복을 추구하세요. 무언가 큰 일을 시도하기엔 역부족의 날이에요. 나를 낮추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저 학업이나 내 일에 충실해야 되는 그런 날이에요. 1987년생. 결단력이 필요하군요. 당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애를 태울수록 손해예요. 다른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해보세요. 또 다른 희망이 찾아오고 있으니까요. 1975년생. 물건을 구입하거나 파는 일에 변동수가 있어요. 뜻밖의 자금이 지출되니 답답하군요. 경제적인 측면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세요. 애정적으로는 평온하고 해피한 시간이 되겠군요. 1963년생. 오늘 당신의 역할은 악역인 것 같네요. 자꾸만 약해지는 마음을 뒤로하고 일찍 정리하는 것이 제일 유리해요. 미련이 남겠지만 훌훌 털어버리고 마음을 다잡아 다음을 기약하세요. 1951년생. 마음이 조급해도 새로운 일을 계획하는 것보다 지금까지 진행했던 일들을 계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오히려 답이 될 수 있어요. 여유를 가지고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겠네요. 1939년생. 오늘은 인연의 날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즐거운 한때를 계획해보세요. 그 어느 때보다 공감하고 끈끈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마음속에 담아둔 감정이 있다면 오늘 풀어보세요. 용띠. 평화로운 가운데 기쁜 소식까지 들려오네요. 오늘은 노력한 자에게 커다란 상이 주어지는 형상이군요. 재정적으로 안정을 찾거나 거래 성사 등의 기쁜 일들이 펼쳐지겠군요. 2000년생. 집중력이 생겨 공부에 몰두할 수 있고 친구들과의 우정 또한 두텁게 쌓아갈 수 있는 날이군요. 내가 모르는 분야는 친구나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성적이 오르는 등 기쁨이 따르네요. 1988년생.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빛을 발하겠군요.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고 앞으로도 발전이 있으니 더욱 성실하고 계획적으로 일을 추진해보세요. 눈앞의 성공이 보이는군요. 1976년생. 당신에게 모든 면에서 유리하군요. 돈이든 사랑이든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니 행복하겠군요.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완벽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1964년생. 신중하고 싶어도 불안한 것이 지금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불안함이 커져 계속 실수를 저지르게 되면 문제가 커지게 되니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1952년생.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돈이 들더라도 아끼지 말고 치료에 집중해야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건강을 잃으면 다시 제자리를 찾기 힘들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1940년생. 입만 무성한 가지의 소리만 요란할 뿐. 별다른 소득 없이 피곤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조급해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뱀띠. 높은 곳에서 마음을 비우고 내려다본다면 한결 마음이 가벼워질 거예요. 문제의 해결 방법은 본인 스스로가 잘 알고 있어요. 하나 둘씩 천천히 인생의 퍼즐을 맞추어 나가세요. 2001년생. 중요한 발표나 안건이 있다면 오늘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만약 피해 갈 수 없다면 마음의 평정심이 가장 중요해요. 욕심을 부리지 말고 친구들과 의논하고 단결해야 승산이 있겠군요. 1989년생. 그동안 앓아왔던 병이 있다면 완쾌되겠군요. 머리도 맑아지고 하는 일을 효율적으로 마치게 되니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거나 즐거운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1977년생. 업무적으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일들이 잘 진행되는군요. 나를 도와주는 지지자도 따르고 마음이 상쾌한 날이네요. 가정 내에서도 기쁜 소식이 들려오니 보람을 느끼겠네요. 1965년생. 와우, 기분 좋은 만남이 화목하고 편안한 하루를 만들어줄 거예요. 무엇보다 상대방이 당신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어 걱정했던 일들 또한 순조롭게 진행되겠네요. 1953년생. 모임 약속이 있거나 외출이 계획되어 있다면 취소하는 게 좋겠어요. 오늘 하루는 얌전히 보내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하니 일찍 귀가하시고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세요. 1941년생. 아, 생각지도 못한 사람으로부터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겸손하게 도움을 받아들이면 앞으로 더 좋은 관계로 남을 수 있어요. 갚아야 할 돈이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말띠. 와우, 오늘 천상의 인연을 만날 수 있겠군요. 애정적으로 빛을 발하는 순간이니 적극적으로 나의 연인을 찾아 나서 보세요. 또한 물질적인 풍요로움도 따르는 멋진 하루가 될 거예요. 2002년생. 친구와 오해로 다투거나 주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무조건 말을 아끼세요. 학생은 부진했던 과목을 다시 복습하는 등 공부에만 집중하면 문제가 사라져요. 1990년생. 복잡하고 짜증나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군요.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드라이브를 가거나 교회로 나가는 등 정신적 피로를 풀어보세요. 취미 활동을 하기에도 좋은 날이군요.
1978년생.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책상 정리를 한다든지 청소를 해도 좋아요. 일찍 귀가해서 가족과 즐겁고 여유로운 한때를 즐겨보세요. 중요한 업무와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것이 좋겠군요. 1966년생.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 의견을 반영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만 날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차를 마시면서 자신을 되돌아보는 하루를 보내세요. 1954년생. 오늘은 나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보내보세요. 평소에 앞만 보고 달렸다면 주변을 둘러보는 시간이 필요하니 당신의 따스한 온기를 사랑하는 친구, 가족, 연인에게 전해보세요. 1942년생. 몸도 마음도 지치는 하루를 보내지 않으려면 절대 누군가를 탓하지 마세요. 무거운 마음은 내려놓고 건강에 이상이 없는지 점검하세요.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양띠. 여행이나 외출에 아주 길한 날이군요. 직장에서 동료들과 함께 단합대회라도 떠난다면 좋을 거예요. 원만한 대인관계로 인해 금전적 이익도 따르게 되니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해요. 2003년생. 혼자 취미 생활을 하거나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타인과의 마찰이 심한 날이므로 애인이 있다면 더욱 신중하게 행동해야 돼요. 암기력도 떨어지고 고민이 많은 날이군요. 1991년생. 다른 사람과 일을 도모하지 마세요. 여러 사람이 모여 일을 계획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시간 낭비일 뿐이에요. 혼자 무엇이든 결정하고 단독으로 움직여야 성과가 클 거예요. 1979년생. 시간만 낭비할 수 있겠네요. 신중하게 처신해도 본전이면 다행이군요. 업무적인 스트레스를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풀어보세요. 뜻밖의 귀한 정보를 구할 수 있어요. 1967년생. 와우 매입하자마자 금액이 급상승할 가능성이 커요. 조금 기다리면서 가격의 상승폭을 주시하고 파는 것은 뒤로 미루는 것이 좋아요. 조급함을 버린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1955년생. 손님에게 감기를 옮거나 좋지 못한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오늘 누군가를 만나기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겠네요. 아쉽지만 초대하거나 방문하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세요. 1943년생. 혈액순환이 잘 돼서 안색이 아주 좋네요. 편안한 하루를 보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날이에요. 사랑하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좋은 추억이 되겠네요.
원숭이띠. 외출이나 여행을 하기에 매우 좋은 날이므로 가까운 친지나 친구를 만나도 좋겠군요. 회사 미팅에 있어서도 적극적인 자세로 교류한다면 성과를 얻게 되는 해피한 날이 될 거예요. 2004년생. 소개팅이 있다면 무조건 나가보세요. 내가 그리던 이상형을 만날 확률이 매우 높아요. 대인관계도 원만해지고 즐거운 방향으로 생활의 변화가 생기는 날이에요. 1992년생. 와우, 나의 매력과 진가를 발휘하겠군요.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으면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어요. 사랑의 행운이 당신 곁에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1980년생. 가족과 함께 부모님 댁을 방문하는 것이 어떨까요? 일적인 스트레스를 뒤로하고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주는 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하군요. 중요한 사안은 가족과 의논하세요. 1968년생. 오늘은 무엇보다 재물운이 좋아요. 금융 관련된 상품으로부터 좋은 소식이 기대되네요. 이른 아침부터 좋은 소식이 있을 예정이니 평소보다 기분 좋게 아침을 시작하세요. 1956년생. 오늘은 인연의 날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즐거운 한때를 계획해보세요. 그 어느 때보다 공감하고 끈끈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마음속에 담아둔 감정이 있다면 오늘 풀어보세요. 1944년생. 상황을 정리하면서 주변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무슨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는 자세로 사는 것도 참 멋있는 삶이지만 오늘은 평범하게 여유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닭띠. 모든 모임을 삼가고 일찍 귀가하는 것이 바람직하겠군요. 오늘은 이성 간의 문제나 음주 가무로 인해서 벌어지는 실수를 조심해야 해요. 성실한 태도로 본업에만 충실하세요. 2005년생. 자칫 잘못하다가는 친구의 넋두리를 들어주느라 시간을 빼앗길 수 있어요. 오늘은 가급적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면서 미루어왔던 공부나 일에 전념하는 것이 좋은 날이에요. 1993년생. 기다리던 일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리겠네요. 그동안 미루었던 일을 진행해도 무리가 없군요. 예리한 판단력과 넘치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1981년생. 사고 파는 일에서 유리함이 작용하고 있으니 분주하게 움직여야 해요. 나의 지혜로움과 순발력으로 이익을 도모하기에 최상의 날이군요. 중요한 사안이 있다면 스스로 결정하세요. 1969년생. 갈등은 대화로 풀어야 해요.
서로를 이해한다면 더 이상의 아픔과 고통은 없을 거예요. 상대방의 사과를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화해를 청하는 것이 순서임을 기억하세요. 1957년생. 입만 무성한 가지의 소리만 요란할 뿐. 별다른 소득 없이 피곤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조급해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1945년생. 점점 신경 써야 할 일들이 늘어나 흰머리가 더 나는 것 같네요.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깊이 고민하기보다 한 박자 쉬면서 여유를 가지는 것이 지금 상황에도 건강에도 좋아요. 개띠. 구설수와 다툼이 따르는 하루이군요. 애인과의 만남이나 비즈니스 미팅 등에서 상대방과의 언쟁을 피하고 행동을 조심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을 듯 싶네요. 2006년생. 오늘은 학업에 지쳐있고 고민도 많은데 마음까지 들떠 있군요. 문제의 해결점을 찾으려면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이 원하는 해답을 쉽게 찾아줄 거예요. 1994년생. 천생연분을 만나는 운명적인 날이군요. 미팅이나 소개팅이 있다면 절대 미루지 마세요. 새로운 인연으로 인해서 가슴이 뛰고 나의 이상형을 비로소 찾게 될 거예요. 1982년생. 당신을 도와줄 사람이 보이지 않는군요. 혼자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인내심과 지구력을 발휘하면 반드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거예요. 가정에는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오네요. 1970년생. 만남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아요. 오늘은 만나면 싸울 확률이 높고 신경전으로 인해 서로가 더욱 피곤해지니 오늘을 피하고 다른 날로 약속을 잡아보세요. 1958년생. 어머나, 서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금전적으로 도움을 줄 거예요. 오전에 견디기 힘든 일이 일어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일이 거짓말처럼 해결되어 있을 거예요. 1946년생. 이런. 진행하는 일마다 실수를 반복하게 되네요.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더 나아가려 한다면 독이 될 수 있으니 한 발자국 물러나서 마음을 비우고 또 다른 기회를 기다리세요. 돼지띠. 금전적으로 재운이 상당하여 걱정 없는 날이군요. 경쟁력도 생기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인해 대인관계에서도 활기를 찾게 되네요. 무엇이든 마음먹기에 달려있으니 도전해보세요. 1995년생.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 상황이므로 마음이 불안정한 상태이군요. 오늘만큼은 친구나 선배 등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 의외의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1983년생. 가족의 건강과 마음을 돌보는 데 집중하세요. 가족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 어려움을 의논하세요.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나 또한 격려와 위안을 받게 될 거예요. 1971년생. 하락세를 타고 있는 격이군요. 신중하게 움직여도 결과는 기대 이하이니 빨리 포기하세요. 새로운 일의 시작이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 이익이 깃들어 있네요. 1959년생. 삭제 버튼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고 긴장을 풀어야 해요. 주변 사람들과 부드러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다툼으로 인한 이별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얘기하세요. 1947년생. 와, 금전운이 정말 좋은 날이에요. 걱정하고 있던 일은 잘 해결되겠네요. 재운이 당신 곁에 머물고 있으니 은행을 방문한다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움직이세요.